자, 불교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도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텐데 좀 길죠. 하루에 수업 두 개 듣기가. 근데 실제로 뭐 여러분들 학교 와서 수업 들으면 사십 분 들으니까는 그거보다는 짧으니까는 좀 참고 잘 들을 수 있도록 합니다. 자, 도교라는 종교는 일단 우리나라 사람들은 잘 안 믿어요. 잘 안 믿는데 뭐 그냥 조금 쉽게 생각하면 중국 사람들의 민간 신앙? 뭐 그 정도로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아요. 하지만 뭐 우리가 지금 중학교에서 배우는 도덕, 또 고등학교에 가서 배우는 뭐 윤리 이런 거에 항상 유교랑 불교랑 도교랑 세 가지가 다 언급되기 때문에 도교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하겠습니다. 자, 도교에서 이상적인 인간 혹은 인간으로서 훌륭하게 행복하게 산다라고 하면은 제시하는 게 지인이에요. 뭐 지인이라고도 하고 뭐 신인이라고도 하고 뭐 선인이라고도 하고 뭐 표현은 여러 가지 있습니다. 어쨌거나 도교에서 생각하는 행복한 삶은 신인 혹은 선인 혹은 지인과 같이 사는 건데, 자, 그러면 이 지인이 어떤 사람인가? 지인은 세속적인 욕망을 버리고 자연으로 돌아가서 자연에 따라서 사는 삶 쓰고 있죠. 그 말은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무리하지 않고, 그래야 골치 아픈 일도 없을 거고, 그러면 마음이 훨씬 더 평화로울 거고, 이게 행복이라는 거예요. 조금 자세하게 이야기를 해보면 다 내용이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일단 필기를 다 하고 그 다음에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도교의 뭐 창시자라고 하면 보통 노자라는 사람을 이야기하는데, 노자는 일체 인위를 배제하고 물 흐르듯이 살아가는 무위자연의 삶의 자세를 강조한다. 그 말은 다투지 않고 겸손하고 만물을 이롭게 하는 물과 같이 상선약수의 자세를 가져야 한다. 자, 다 썼으면 하나씩 봅시다. 자, 노자가 생각했을 때 혹은 도교에서 생각했을 때 우리 삶에 중요한 건, 행복한 건 지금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하는 거랑은 조금 차이가 있어요. 보통 우리가 생각했을 때 행복을 위해서 필요한 건 뭐? 뭐 돈, 사회적 명예, 혹은 뭐 지식, 돈 많이 벌고 좋은 차 타고 더 넓은 집에서 소고기 사 먹고 뭐 이게 보통 우리가 지금 생각하는 행복이거든요. 그리고 이걸 보통 우리가 이제 성공했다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자, 그런데 우리 주변에 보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도시에서 복닥복닥 살다가 그냥 모든 걸 다 내려놓고 시골로 내려가서 그냥 소박하게 사는 사람. 이게 도교에서 생각하는 행복한 삶이에요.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보면 그런 사람들이 간혹 있죠. 어, 죽을 똥 살똥 공부하고 뭐 출퇴근하고 일에 치여가지고 뭐 그래서 돈은 많이 벌고 뭐 하면, 하면 뭐 좋을지 모르겠지만은 오히려 그런 것보다는 그냥 조금 적게 벌어도 이제 시골 같은 데 내려가가지고 소박하게 농사 지으면서 주어진 것에 만족하면서 사는 거. 실제로 우리 주변에도 그런 걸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게 도교에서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노자는 이렇게 사는 게 뭐와 같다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물과 같다는 거예요. 물이 실제로 그렇게 산다는 이야기지. 자, 그래서 상선약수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자, 이 수는 여러분들 다 알겠지만 물이겠죠. 상은 윗상자입니다. 선은 좋다. 그 말은 좋은 것들 중에는 위가 있고 아래가 있다는 뜻이겠죠. 쉽게 말하면 좋은 것들 중에는 급이 있다는 이야기예요. 급이 높은 게 있고 급이 낮은 게 있다는 거죠. 노자가 생각했을 때 급이 높게 좋은 거는 물과 같다는 거예요. 이걸 한자말로 하면 상선약수. 그래서 노자는 물처럼 사는 게 인간으로서 행복하게 사는 거다라는 이야기인데, 그럼 물이 도대체 어떤가? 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 세 가지를 이야기해요. 자, 첫 번째, 물은 다투지 않아요. 이걸 한자말로 부쟁이라고 하죠. 자, 실제로 뭐 대부분의 것들은 물에 넣으면 녹죠. 그 말은 물은 다른 것들과 잘 어울린다는 이야기예요. 서로 싸우거나 부딪히지 않는다는 이야기. 그 다음 두 번째, 물은 겸손해요. 이걸 한자말로 처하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물은 항상 어디서 어디로 흐릅니까? 항상 위에서 아래로 흐르죠. 그 말은 잘난 척하지 않는다는 이야기. 항상 겸손하다는 이야기. 마지막, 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 이 만물. 만물을 이롭게 한다. 어떤 생명체든 물이 없으면 살아갈 수가 없죠. 그래서 물은 반드시 우리 생, 우리 생활에 있어서 혹은 생존에 있어서 필수적인 요소예요. 자, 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 물은 남이랑 안 싸워. 그 말은 남들이랑 잘 어울린다는 얘기죠. 잘난 척 안 하고 겸손해요. 그러면서도 모든 사람들 그리고 모든 것들이 이롭게 하는 거죠. 이게 물이 가지고 있는 특징이고, 이 물처럼 사는 게, 이 물처럼 사는 게 좋은 것들 중에서도 더 급이 높다는 이야기. 자, 그러면 급이 낮은 것도 있겠네. 그죠?
자, 여기 있는 상선약수를 보면 이제 물처럼 이렇게 사는 게 노자가 생각했을 때는, 노자가 생각을 했을 때는 훨씬 더 급이 높게 행복하게 좋게 잘 사는 거다. 자, 그러면 급이 낮은 건 뭔가? 급이 낮은 건 이렇게 생각을 하면 돼요. 여기 보면 일체의 인위를 배제하고, 자, 인위라는 말, 인위적이라는 말 들어봤죠? 인위적이라는 말은 자연에 있는 게 아니라 사람이 만들어낸 것. 자, 실제로 뭐 부와 명예, 각종 제도 등등등 이런 것들은 원래 자연에 존재하는 게 아니에요. 사회가 발달하고 도시가 들어서고 산업이 발달하면서 이런 것들이 다 만들어졌죠. 물론 그 안에서 우리가 행복을 느끼면 그것도 좋은 거죠. 근데 사실 뭐 각, 각종 제도, 법, 규칙 이런 거 없이 그냥 자연의 이치, 자연의 순리에 따라서 우리가 어, 마음 편하게 살면 더 좋은 거 아닌가요? 그래서 노자는 좋은 것들 중에도 급이 있다는 거죠. 주로 이제 유교에서 이야기하는 막 자기 자신을 갈고 닦고 책을 보고 공부를 하고 또 예절을 잘 지키고, 물론 그런 것도 좋은 거야. 하지만 도교에서 이야기하는 행복한 삶은, 노자가 이야기하는 행복한 삶은 이런 게 없어도, 이런 게 없어도 무위해도, 인위적으로 사람들이 억지로 놓은, 만들어 놓은 게 없어도 그냥 자연의 이치, 자연의 순리에 따라 살아가면은 그게 훨씬 더 급이 높게 좋고 행복한 삶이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음, 우리가 뭐 유교, 그리고 불교, 도교까지 소위 말하는 동양의 삼 대 종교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어떤 삶이 행복한 삶인가 라고 하면은 정리해보면, 아이고, 자, 동양에서 이야기하는 행복한 삶이라고 하면은 우리가 유교 배웠고, 그 다음에 불교 배웠고, 그 다음에 방금 우리가 도교를 배웠죠. 유교에서 생각하는 이상적인 삶, 행복한 삶이란 군자와 같이 사는 것이다. 그리고 불교, 대승불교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보살과 같이 사는 것이다. 그 다음 도교에서는 지인 혹은 지인인, 진인 혹은 선인, 뭐 표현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자, 유교에서 생각하는 행복한 삶이란 단계가 두 가지가 있죠. 일단 첫 번째는 자기 자신을 갈고 닦아서 자기가 먼저 사람이 돼야 돼요. 그거를 수기 혹은 내성이라고 하죠. 이 단계를 거치고 나서 사회에 기여하는 삶, 그게 안인 혹은 외왕.
자, 그 다음 두 번째 불교. 불교에서 생각하는 이상적인 인간 혹은 행복한 삶이란 보살과 같이 사는 건데, 보살과 같이 사는 거는 나의 구원 그리고 타인의 구원이죠. 내가 구원받기 위해서, 내가 고통에서 벗어나기 위해서 깨달음을 얻기 위해 노력하는 것. 이걸 한자말로 하면 상구보리. 그 다음 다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노력하는 것. 이거를 하, 아이고, 화, 중생. 그래서 불교에서 행복한 삶이란 상구보리 and 하화중생. 자, 마지막 도교에서 이야기하는 지인. 도교에서 생각하는 행복한 삶이란 인위적인 것을 거부하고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자연의 이치에 따라서 살아가는 것. 그래서 노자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물과 같이 살아라. 그래서 상선약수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죠. 자, 동양에서 한 이야기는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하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서양의 여러 철학자들이 행복한 삶과 관련해 가지고 어떤 이야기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시간 듣느라고 고생 많았어요.